현재 남자친구가 남자 주인공 역할로 나온 거죠. 둘이 처음으로 데이트하는 모습이 이 남자친구가 만취 상태로 신고를 당해서 체포된 적이 있었더라고요. 눈이 똥눈이라는 거를 <laughs> 보여주는 가사죠. 왜 보는 눈이 있는 사람 있죠. You have good taste. 빌리 아일리시 이번 신곡 Lunch 가사에서도 이게 나오는데 It's craving not a crush. 안녕 여러분, 가사릭다의 선민입니다. 오늘 해석해볼 노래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신청해준 곡이죠. 이번에 빌보드 1위를 한 곡 사브리나 카펜터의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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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데요. 가사 해석은 물론이고 뮤직비디오에 등장한 실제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까지 싹 다뤄볼게요.
Fame is one thing.
Let's go! 네, 이걸 진작 했었어야 됐는데 연애남매 리액션 영상을 찍느라고 조회수니 눈이 멀어가지고 그게 빵 터지는데 최종화 리뷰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원래 발매되자마자 제가 대본을 다 써놨거든요. 근데 촬영을 못하는 기간에 이번에 빌보드 1위를 했더라고. 더 잘 됐지 뭐. 되게 가사가 재밌어요. 이 사브리나 카펜터가 사실 활동한 지가 10년이 거의 다 돼가는 배우 겸 가수인데 계속 이렇게 중박 정도만 터트리다가 그 릴스에서 우리가 지겹게 들은 노래 있죠. 그 에스프레소로 이번 여름에 와 summer song을 터트렸다. 빵 뜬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더불어서 되려면 된다고 테일러 스위프트의 월드 투어, Eras Tour의 오프닝 무대를 맡아서 했어요. 그 무대들이 굉장히 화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에스프레소의 그 Eras Tour 오프닝 무대, 그게 빵 터지면서 탑 가수로서 자리매김을 한 거죠. 근데 사브리나 카펜터가 굉장히 인성이 좋은 건지 팬들이 드디어 사브리나 카펜터가 이렇게 크게 주목받는 거에 대해서 너무 기뻐하더라고요. 그 대표적인 반응들을 보면 She deserves all the recognitions. 사브리나는 이렇게 주목받을 만한 deserve, 가치가 있어. 계속 이렇게 실력이 있는데 안 뜨다가 뜬 스타들 있죠. 그 스타들의 뮤직비디오에 드디어 떴다. 막 팬들이 되게 기뻐하잖아. 드디어 이 recognition을 받는구나. 너는 정말 deserve, 정말 이걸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요렇게 굉장히 많이 달립니다. 댓글에. Her era has begun and I am here for it. Her era, 그녀의 era가 한 시대거든요. 사브리나의 시대가 has begun, 시작됐다. And I am here for it. 그리고 나는 그 시대를 너무 응원하고 지지해. 여기다가 이번에 새로 낸 신곡 Please Please Please, 이 곡이 나오자마자 대박이 터진 거예요. 왜냐하면 뮤직비디오에 실제 사브리나 카펜터의 현재 남자친구가 남자 주인공 역할로 나온 거죠. 이 곡이 어떤 내용이냐면 계속 똥차만 만나왔던 여자가 이번에 사귀게 된 남자한테 너는 똥차면 안 된다. 너는 진짜 나 울리면 안 돼. 너 진짜 좋은 남자여야 돼. 제발 부탁이야. 이야기하는 곡이기 때문에 그거를 실제 남자친구를 앉혀놓고 너 진짜 나쁜 남자면 안 된다.
라고 노래를 부르는 사브리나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어필이 됐기 때문에 더 이게 화제가 됐던 거였어요. 그래서 해외 반응을 보면 making song about warning your boyfriend not to fuck up, 네 남자친구한테 경고하는 노래를 만들고 fuck up이 망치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관계를 망치면 안 된다. 너 좋은 남자여야 된다. 라고 경고하는 노래를 만들고 and then having him starred in it. 그 남자친구를 실제 남자 주인공으로 섭외를 하는 건 정말 that is so iconic. 정말 아이코닉하다. 아, 이 사브리나의 남자친구는 배우 베리 케오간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조커 역할도 했었더라고요. 그 지난해 12월에 둘이 처음으로 데이트하는 모습이 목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보면 가사에도 실제 남자친구에 대한 부분을 이용해서 쓴 가사들이 부분 부분 많거든요. 그 부분도 해석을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연인이 쎄한 모습을 보일 때마다 불안불안해하는 <laughs> 그런 마음을 느껴보신 분들이라면 아주 공감하신 노래입니다. 그리고 되게 유용한 회화 표현들도 많이 담겨있거든요. 해석해볼까요? 가사 해석 전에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이 노래도 에스프레소처럼 굉장히 여름에 듣기 좋은 리듬감을 가진 곡이어서 가사까지 알고 들으시면 진짜 재밌게 이번 여름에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I know I have good judgment. Judgment 하면은 판단이잖아요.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졌으니까 나 판단력 되게 좋아. I know I have good taste. Taste가 맛이잖아요. 근데 have good taste 하면은 좋은 맛을 가졌다가 아니라 왜 보는 눈이 있는 사람 있죠. 옷 잘 입는 사람한테도 you have good taste. 너 취향이 좀 좋다. 너 보는 눈이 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판단력도 되게 좋고 남자 보는 눈도 있다는 거지. It's funny. 정말 웃기지? And it's ironic. 정말 아이러니해. That only I feel that way. That only I. 오로지 나만이 that way. 그렇게 느낀다는 게 정말 아이러니하지. 그러니까 내가 되게 판단력 있고 사람 보는 눈 있고 남자 보는 눈 있다고 생각하는데 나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무도 인정을 안 해주고 only I feel that way. 나만 그렇게 느낀다니 정말 웃기지? 라는 것부터가 눈이 똥눈이라는 거를 <laughs> 보여주는 가사죠. I promise them. 여기서 them, 그들이 누구냐면 이렇게 가사에서 뜬금없이 그들이 나오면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나 친구들한테 promise, 약속했어. 친구들한테 말해놨어. 뭐라고? That you're different. 너는 다르다고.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이상한 남자들만 만나니까 아니야, 나 이번 남자친구는 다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Everyone makes mistakes, but just don't. 근데 물론 너는 좋은 남자겠지만 everyone, 모두가 makes mistakes. 모두가 실수할 수 있지. 사람이면 다 실수할 수 있지.
But just don't. 그치만 넌 실수하지 마. 그래서 이걸 볼 때 미실의 대사가 생각이 났단 말이에요. 모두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 사람은 안 됩니다. 하는 딱 그런 뉘앙스입니다. 다 실수할 수 있지. 근데 넌 안 돼. I heard that you're an actor, so act like a stand-up guy. I heard, 들었어. That you're an actor. 너 배우라고 들었어. 요거 자체가 그 실제 사브리나 카펜터의 남자친구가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실제로 진짜 이용을 한 거죠. Act like a stand-up guy. Stand-up guy가 stand-up 코미디언이거든요. 그러니까 stand-up 코미디언처럼 나를 웃겨줘. 그래서 실제로 이 남자친구의 인스타에 사브리나 카펜터가 I heard that you're an actor 요 가사를 인스타에 댓글로 달았더라고요. 아주 깨가 쏟아지고 있어. Whatever devil's inside you, don't let him out tonight. Whatever devil's inside you. 뭐 어떤 악마가 네 안에 있든 간에, 그러니까 네가 얼마나 약간 나쁜 면을 가지고 있든 간에 그 악마를 let him out, 나오게 하지 마라 오늘 밤에는. 그러니까 제발 네가 가진 그런 나쁜 모습을 나한테 보이지 말아줘. 오늘 밤은 무사히 좋은 모습만 보여주면서 넘어가줘 라는 거죠. 그 요 가사가 되게 재밌는 부분인데 I tell them it's just your culture and everyone rolls their eyes. I tell them, 또 그들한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얘기했다고 해석할게요, 저는. 그러니까 나 친구들한테 얘기했지. It's just your culture. 그건 그냥 너의 그 문화일 뿐이라고 내가 설명을 했는데 everyone, 모두가 다 rolls their eyes. 모두가 다, 제 표정 이거 뭐죠? 이게 어떨 때 하는 표정이죠? 너는 지껄여라. 나는 네가 하는 말 안 믿어. 할 때 이렇게 눈을 이렇게 위로 굴리잖아요. 특히 외국인들이 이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약간 이렇게 대화하고 있을 때 상대방이 지겨운 소리를 한다든지 말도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한다든지 개소리를 한다든지 요렇게 한단 말이야. Roll their eyes라고 해요. 이게 배경 지식이 없으면 갑자기 너의 문화라고 이야기했는데 모두가 안 믿어? 이게 무슨 말이지? 할 텐데 실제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이 남자친구가 Irish인데요. 아일랜드 사람인데 아일랜드가 대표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술 문화가 발달된 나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아일랜드에서 왔다 이러면 우스갯소리로 너는 술을 엄청 마시겠구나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외국에서. 근데 이 남자친구가 만취 상태로 신고를 당해서 체포된 적이 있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뭔가 막 범죄를 저지른 것 같지는 않은데 기사를 찾아보니까 만취 상태의 남자가 발코니에 있다라는 내용으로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해서 잡혀가서 그냥 그대로 풀려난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일화가 있으니까 내 남자친구야 했는데 이 배우니까 또 그게 뉴스에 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술 취해가지고 체포됐네 걔? 너 걔 만나니? <laughs> 이런 얘기를 들은 거죠. 그러니까 사브리나가 It's just his culture. 그냥 그 아일랜드에 술을 많이 마신 문화일 뿐이야. 이렇게 설명을 했을 때 친구들이 오케이. 요런 식의 반응이었던 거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 roll their eyes. 이거는 진짜 회화에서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 그리고 이 표정도 진짜 많이 쓰니까 외국 나가서 만약에 누가 여러분한테 개소리를 한다 그러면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All I'm asking, baby. 내가 바라는 건 요거 하나야. Please, please, please. 제발, 제발, 제발. Don't prove I'm right. Don't prove. 증명하지 마. I am right. 내가 맞다는 걸 증명하지 마. 그러니까 나의 이 쎄하고 불길한 예감이 제발 맞다고 하지 말아줘. 제발 틀리게 해줘. 나의 예감이. 왜냐면 슬픈 예감은 언제나 정답이기 때문이죠. And please, please, please don't bring me. Bring me to tears 하면은 나를 울리다라는 뜻이에요. 나 울리지 마. When I just did my makeup so nice. When I just did. 내가 방금 지금 메이크업 so nice하게. 지금 메이크업 지금 딱 잘 됐는데 너 나 울리지 마 라는 거거든요. Heartbreak is one thing, my ego's another. 요 가사는 해외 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가사인데요. 여러분도 뜻을 아시면 너무 공감하실 만한 가사예요. 요거는 문법을 좀 알아야 돼요. A is one thing, B is another 면은 A보다 B가 훨씬 중요하다 라고 할 때 요렇게 쓰더라고요. 저도 요 가사에서 처음 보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saying is one thing but doing is another 하면은 saying 말하는 것보다 doing 하는 거, 실행하는 게 훨씬 중요하다. 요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heartbreak is one thing, 이별의 아픔도 아픔이지만 my ego is another. 그러니까 내 자존심이 다치는 게 더 싫어 라는 표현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왜 나쁜 남자를 만나거나 나쁜 여자를 만나면은 진짜 이별의 상처도 상처인데 내가 이런 똥차를 만났다니, 그런 사람을 만났다는 그 현타, 내 자존심이 상처받는 게 진짜 더 큰 타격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나타낸 가사인 거예요. I beg you. 나 정말 너한테 beg you 하면은 이것도 정말 해외에서 많이 쓰거든요. 진짜 너한테 진짜 빌게, 내가 진짜 부탁할게. Don't embarrass me. You're embarrassing me 하면은 너 진짜 나를 쪽팔리게 한다. 부끄럽게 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don't embarrass me. 나 창피하게 하지 마. Motherfucker. 이 개자식아. 이거 굉장히 나쁜 말이죠. 비속어입니다. 그러니까 요런 가사들을 진짜 실제 남자친구를 남자 주인공으로 앉혀놓고서 I beg you don't embarrass me, motherfucker. 내가 진짜 부탁할게. 나 쪽팔리게 하지 마. 너 진짜 좋은 남자여야 된다. 이 개자식아. <laughs> 이렇게 노래를 부른 게 굉장히 매력 포인트였다는 거죠. 그래서 더 뜬 것 같아요. 뭔가 둘이 되게 뮤직비디오 찍을 때 역할극한 느낌이지 않을까?
Well, I have a fun idea, babe.
I have a fun idea. 나 지금 재밌는 생각이 났어, 자기야. Maybe just stay inside. 우리 그냥 stay inside. 실내에 있자. 우리 나가지 말자. 왜냐면 남자친구가 사고 칠까봐 불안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그냥 집에 있자. 좋은 생각이지 않아? I know. 나도 알아. You're craving some fresh air. Craving 하면은 되게 막 이렇게 막 약간 막 완전 갈망하고 완전 땡기는 거거든요. 오늘 뭐 먹을래? 할 때 I am craving pizza 하면은 피자를 craving 하면은 그냥 먹고 싶어가 아니라 존나 먹고 싶어. 개 땡겨. 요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빌리 아일리시 이번 신곡 Lunch 가사에서도 이게 나오는데 It's craving not a crush. 그러니까 난 너한테 not a crush 그냥 반한 게 아니라 it's a craving. 진짜 너를 막 먹고 싶다. 널 진짜 갖고 싶다. 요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뭐 you're craving some fresh air이니까 너 지금 너무 신선한 공기 너무 원하지. 너 지금 너무 밖으로 나가고 싶지. But the ceiling fan is so nice. 그 천장 위에 돌아가는 그 선풍기 날개 있죠? 요것도 바람 시원하지 않니?
And we could live so happily.
And we could live. 우리는 그러면 너무 행복하게 happily 하게 잘 살 수 있을 거야. 아무도 모른다면 that you're with me. 네가 나랑 같이 있는 거 아무도 모른다면. 그러니까 이 문제가 많은 남자를 그래도 사랑하니까 그냥 이 세상에 들키지만 말고 그냥 우리 둘이 숨어서 만날까? 이런 거죠.
I'm just kidding, but really.
I'm just kidding. <laughs> 아, 농담이야. But really. 근데 진짜. If you wanna go, 혹시 네가 그냥 막 be stupid, 막 나가고 싶고 그냥 막 멍청하게 굴고 싶다면 don't do it in front of me. In front of me, 내 앞에서는 그러지 말아줘. 나 안 보이는 데서 그래줘. If you don't wanna cry to my music, 네가 내 노래 들으면서 울고 싶지 않다면 don't make me hate you prolifically. 이 prolifically가 무슨 뜻이지? 저도 처음 보는 단어여가지고 찾아봤더니 사전적인 의미로는 대량의, 뭐 다작의 이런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널 hate, 싫어하게 만들지 마라는 건데 prolifically 하면은 내가 널 존나 싫어하게 하지 마 정도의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혹시 맞을까요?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 댓글로 혹시 더 좋은 해석이 있다면 알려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사브리나 카펜터도 싱어송라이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존나 싫어하면은 내가 또 너에 대한 곡을 또 쓸 테니까 내가 쓴 노래 듣고 울고 싶지 않으면 내가 널 싫어하게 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죠. 네, 이렇게 가사를 해석해 봤는데요. 어떤가요? 가사 알고 들으니까 되게 귀엽지 않아요? 더?
저도 또 나쁜 남자를 연이어서 만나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올린 혼술토크 영상을 보시면 제 그 나쁜 남자 컬렉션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난 너무 공감이 되더라고. 여러분도 이 노래 공감하시면서 들으셨나요? 이 뮤직비디오에서 남녀가 유치장에서 만나는 아이디어를 사브리나 카펜터가 냈더라고요. 그러니까 애초에 나쁜 놈한테 사랑에 빠져놓고 개차반 짓을 할 때마다 어머 어머 어쩌지? 요런 장면을 찍고 싶었던 거죠. <laughs> 맞아. 근데 이게 꼭 동떨어진 얘기만은 아닌 게 우리도 누군가한테 사랑에 빠질 때 그와 동시에 그 사람의 약간 좀 쎄한 부분을 느낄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 약간 이런 면이 조금 우려가 되는데 하는데 실제로 이제 만나면서 그런 모습들이 이제 막 발현이 될 때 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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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인가 봐 약간 이러면서 <laughs> 놀랄 때가 있잖아요. 그런 가사가 고스란히 드러난 거 아닌가 싶어요. 이 노래가 또 이렇게 또 좋은 이유가 제가 너무 또 좋아하는 여러분들도 좋아하실 그 테일러 스위프트의 Cruel Summer를 producing한 분이 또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이번엔 아주 오랜만에 믿듣선, 믿고 듣는 선민의 추천곡 시간을 준비해봤는데요. 사브리나 카펜터의 노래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두 곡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노래는 Feather라는 곡인데 이 곡은 듣고서 아, 사브리나가 정말 음색이 좋고 리듬감 있는 노래가 너무 잘 어울리는구나 라고 느꼈던 노래예요. 되게 들을 때마다 기분 좋아지는 그런 곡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해드릴 곡은 이거는 막 되게 상업적으로 엄청 흥행하지는 않았는데 스킨이라는 곡이에요. 이 곡이 사실 화제가 됐던 이유는 저격곡이거든요. 왜냐면 그 올리비아 로드리고 있잖아요. 올리비아 로드리고랑 사귀었던 남자가 사브리나 카펜터한테 환승을 했다 막 이러면서 한창 그 스캔들 때문에 사브리나가 좀 이렇게 비난받고 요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때 이 사브리나 카펜터가 자신의 입장을 이 스킨이라는 곡으로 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뭐 진위 여부를 떠나서 그냥 이 곡의 songwriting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목소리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 굉장히 곡을 잘 쓰는구나를 처음 제가 느꼈던 곡이 이 스킨이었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브리나 카펜터의 음색이 궁금한데 그렇게 뭐 좋은 노래들이 많은가 궁금하신 분들은 요 Feather랑 스킨 두 가지 곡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냉. 네, 이렇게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가사 해석과 더불어서 그 노래에 얽힌 이야기들도 쭉쭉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보면 제 그 가사를 읽다를 화장하실 때나 출근하실 때 이렇게 틀어놓고 할 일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런 배경음악으로 제가 이렇게 있다는 게 뭔가 이렇게 허전하거나 좀 심심한 때 싶을 때 제 영상을 틀어놓으시면은 제가 이렇게 재미난 가십거리 아니면 이렇게 팝송 가사 이야기들을 떠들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이 여러분의 일상을 조금이나마 아름답게 만들어 드렸길 바라면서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음 영상에서 다른 모습으로 또 만나요. 안녕!